안녕하세요, 윤태진입니다.
그렇죠. 다 제가 하는 것들이네요. 혼자 쇼핑하고 혼자 밥 먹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얘기하죠. 어, 혼밥, 혼술, 혼영 이런 식으로.
음.
윤태진 씨는 혼자 활동은 거의 안 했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주변에서 남자들이 가만 안 뒀을 테니까 어, 거의 학생 때부터 쭉 그냥 어, 누가 혼자 하는 건 생각 안 해보지 않았을까.
어, 생각을 안 해본 게 아니라요. 저는 그냥 예전에는 혼자 하는 걸 못했어요. 그냥 좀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
그게 그거예요. 네. <laughs> 여기서 가만 안 두기 때문에 혼자 못 해왔던 거고.
아니, <laughs> 그냥 진짜로 정말 뭐 먹을 사람이 없을 때 그냥 굶는 거예요, 점심을.
음.
혼자 먹는 게 조금, 어, 왜 쟤 혼자 먹으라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봐 굶기도 하고, 혼자 영화 보는 거는 전 지금도 못해요. 지금 다 모든 거 혼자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쇼핑하는 건 혼자 하는 게 더 편하고, 혼자도 밥 먹을 수 있고, 혼자도 술 마시는 거 맥주 정도는 혼자 마실 수 있는데, 영화는 못 봐요, 혼자.
네.
네.
음, 그래요.
네.
곡성은 누구랑 봤습니까? 알겠습니다. 듣고 말도록 하죠. 채팅창에 아재 플러스 혼자는 비참 이라고 하시는데. 네, 제 얘기죠. 어. 아무튼 그 혼자 활동하는 것이 장점도 있지만 확실히 혼자 하다 보면 조금 어, 그럴 수 있어요.
어?
왜 이렇게 멘붕이 됐어요? 딱 걸렸네.
아니, 그게 아니라.
미끼를 물었네. 삼십 분도 안 지나서 걸렸네. 뭐 이러시고 계신데 역시 저보고 배셜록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 설계 괜찮았다. 아, 배셜록 날카로웠다.
아.
하셨는데요. 음, 아, 아무튼
아니, 없어요.
베네딕트 <laughs> 베네딕트라고 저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니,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여러분.
뒤에 셜록 비지 깔아주라고 그러는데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어,
네.
혼자 그래도 뭘 해보긴 했을 거 아니에요. 한 번쯤은.
아니, 다 해봤어요. 네.
해봤어요?
요즘에는 혼자 영화 보는 거 빼고, 혼자 술도 최근에는 맥주도 마셔봤고, 혼자 밥도 잘 먹고, 쇼핑은 혼자 잘하고, 네.
음. 음.
그게 좋더라고요. 쇼핑하는 거는 좀 참견받지 않아서 좋던데요. 약간 예전에는 같이 고르려고 갔었는데, 음, 똑같은 옷 안 사서 좋고, 약간 그래서 좋은 것 같고, 밥도 그냥 이제 남의 시선을 이제 더 이상 의식하지 않는 거죠.
음. 음흠. 음흠. 음.
영화는 좀 외롭던데.
그렇군요. 영화를 누군가와 같이 봤다는 증거가 나오니까 지금 접속자들이 좀 빠지고 있어요.
아니에요.
뭔, 얼마나 진지하게 윤태진 씨를 바라보면서 들어왔길래 접속자가 빠져.
여러분.
네.
아, 영화, 영화는 제가 혼자 못 봐요.
야. 음.
그리고 곡성은 제가 진짜 <laughs> 약간, 아니, 정말, 아, 알았어요.
그래서 누구냐고 물어보네요. 세녀케 비리님이. 네네.
이거는 편집하셔도 되는데, 피디님이. <laughs> 곡성은 제가 무서, 제가 무서운 영화를 진짜 못 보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걸 무서운 영화라고 말을 안 하고 보러 갔어요.
어허.
제가 그래서 진짜 보고 나서 너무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음.
그런 영화인지 알았으면 보러 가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너무 무서웠고 삼 일 내내 악몽에 시달렸고 가위에 눌렸고 너무 힘들어서 그분 안 봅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누구 팔에 매달려 봤냐고 지금 물어보시는데.
저는 안 매달려요.
안 매달려요?
네, 네.
어, 그러면 무서운 영화를 봐서 그 사람이 싫어졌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이 더 의지하고 싶어졌습니까?
아니, 그 뭐 싫어지고 좋아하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니까요.
어, 북박스님 말이 길어지면 그냥 남자랑 본 거라고, 어, 하고 계시고.
그냥, 네. 아니야. 왜?
어, 어, 누구에게 코알라 모습이었냐고 <laughs> 물어보시네요.
코알라? 아,
코알라가 나무를 꼭 끌어안고 있지 않습니까? 음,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요. 곡성, 진짜.
알았어요. 아, 그건 궁금하지 않아요. 그건 저희가 보면 되고. 어, 아무튼. 어우, 접속자가 빠지고 있어.
저 영화.
<laughs> 이런, 큰일 났네요. 아, 천하의 아귀가 왜 이렇게 혀가 길어?
안녕하세요, 윤태진입니다.
지난주에 아, 윤태진 씨가 어, 영화 곡성을 어, 썸남과 봤다는 것을 실토하고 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약간 윤태진 씨를 적군 취급하면서 벌써 오자마자 윤태진 씨한테 어, 애정 어린 음, 적군 취급을 하고 있어요.
네. 아니,
음,
썸남이 아니라고 <laughs> 그때도 말했는데 <laughs> 왜 자꾸 베디가 <laughs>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음. 그때 코알라처럼 어, 무서워서 어, 나무 안고 있었던 나무 토막 그 남자 누굽니까?
아니라고요.
저보고 사실유포죄라고 하고 계시거든요. 어, 사격하라!
아,
하면서 윤태진 씨를 적군으로. 접속자가 어, 그래도 다시 좀 늘어났네요. 다행입니다. 어, 음.
네.
자, 뭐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라고. 저는 아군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곡성 탈출하려는 거예요?
<laughs> 네, 정말 아군입니다.
네. 그래요.
절 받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워낙 윤, 일요일은 윤태진의 텐 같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클로징을 지난주에도 넘겨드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제 클로징 멘트까지 미리 드리고 빠졌습니다. 윤태진 씨가 소등합니다. 야한 꿈 꾸세요. 라고 해야 되는 저희 기본 클로징을 이상하게 업그레이드 시켜서 여러분 야한 밤 되세요. 이렇게 현실로 야하게 만들어버렸어요. 저희는 꿈속에서나 야하시라고 이렇게 지상파 심의에 맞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윤태진 씨는 왜 갑자기 왜 여기 마녀사냥인 줄 아셨어요?
아, 그 저도 <laughs> 항상 그 야한 꿈이라고 항상 들었는데 제가 왜 야한 밤이라고 했죠? 근데 야한 밤도 좋지 않나요? 그래요, 여러분.
음, 네.
다 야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 곡성 같이 본 분 생각하면서 그 얘기 나온 거 아니냐고 하신 분이 있습니다. 어. 윤태진 씨 양복 입을래요?
<laughs> 야한 밤이요?
음, 네. 판사님, 저희는 아직 들은 게 없습니다. 자, 아무튼 채팅창에 지금 윤태진 씨에 대해서, 어, 애정 어린 적군 취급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오늘 어떻게 어필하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썸남이 생긴 상태의 윤태진은 어떨 것인가?
아니, 베디 왜 그래요, 진짜.
저보고 진짜 한 대 맞을 각이네 이러고 계십니다. 어, 과거에 야구 선수들에게 대시 받아본 적 당연히 있겠죠?
근데요, 저 진짜 없어요.
에, 있다고 하고요. 넘어갑니다. 여러분 있습니다. 질문은. 음.
여러분, 저 진짜 힘듭니다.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아니, 야구 여신으로 몇 년을 있었는데 야구 선수한테 대시를 못 받았으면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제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약간 살가운 성격이 아니었고 좀 약간 좀 차가웠어요.
음.
선수들에게 좀 패끼칠까봐 가만히 있고 조용히 있고 이랬기 때문에.
음. 아, 네. 곡성남을 의식한 발언 아닙니까?
아, 나 진짜 곡성남이 누군지.
지난주부터 저보고, 어, 베네딕트 컴버배치라고, 배셜록이라고 해주신 분 있는데, 아, 어떻습니까?
아,
저의 추리력. 어, 지금 다 털어내고 있죠?
정말 똥줄이라고.
윤태진 씨에게서 어, 먼지가 많이 나고 있어요. 자.
안녕하세요, 윤태진입니다.
일단 저희 처음이죠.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 사실 모 프로그램에서 제가 만난 것 같은데, 네.
네. 아, 저랑요? 아, 그래요?
진품 명품이라는 프로그램 혹시 나가신 적 없으세요?
진품명품이요?
네.
한 번도 나가본 적 없는데요?
어, 내가 그냥 착각했나 봐.
<laughs>
어, 맞는데?
저를요?
어? 그, 어, 아닌가 봐요, 그럼. 제가 착각했나?
진품명품에 제가 나간 적이 있었나?
어, 어, 저 왜 그 기억하지? 진품 명품에서 만났다고 생각했지?
혹시 뭐 임요환 씨랑 착각한 거 아닌가요?
어, 그, 아니에요.
생김새는 아예 다르긴 한데 같은 게이머 출신 뭐 방송인 이래가지고 착각하신 거 아닌가요?
아, 아닌가 보다. 아닌가, <laughs> 아닌가 봐.
너무하네. 초면부터 지금 사람 잘못 보고 지금.
<laughs> 아, 잠깐만. 어, 진짜 기억이 없으세요? 왜 저는 지금까지 콩디라고 생각을 했죠?
전 진품명품에 제가 나갔던 기억이 있나?
<laughs> 그럼 아닌, 그럼 아닌가 봅니다.
없는 것 같은데.
제가 <laughs> 다음에 한번 알아보고 정확하게 네, 얘기해볼게요.
음, 알겠습니다. 일단 뭐 첫인상은 별로인 걸로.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럼 아무런 인연이 없나 봐요.
아, 뭐 인연이라는 건 뭐 만드는 거죠.
네.
만들어 나가는 거죠.
어, 네.
어, 뭐.
어, 그래도 저희 첫인상, 제 첫인상 그럼 처음이시니까 어떤 거였나요?
음. 어, 저는 굉장히 어.
정신 없나요, 제가?
아니요, 좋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어, 되게 이쁘시, 이쁘시고, 어, 이쁘시고 또 말씀도 잘하시고 또 기본적으로 또 이제 배텐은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아, 아, 네.
그러니까 뭔가 의지도 되고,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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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제 굉장히 이제 라디오를 그래도 많이 해보긴 해봤지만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건 처음이어서 떨리고 긴장되고 또 실수할까봐 막 불안한데,
네. 아, 어, 그럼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아닙니다.
아, 아닌가요?
이것도 지금 제가 막 실수할까봐 계속 그냥 말을 뱉는 거예요.
<laughs> 아무거나, 아무 말이나 다.
<laughs> 아무거나 그냥 어, 최소한 일단 방송에서 쓸 수 있는 말만 막 던지는 거거든요.
네. <laughs>
예.
네네네네. 아, 좋아요. 너무 좋은데요.
예.
네.
보면서 좀 보완할 점이나 어, 그런 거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봐봐요.
어, 저 나갔나요?
나오셨다잖아요.
<laughs>
맞아요. 같이 나왔죠.
아, 진짜로?
맞아요.
언제 나갔지?
맞잖아요. 아, 너무한다. 너무하신다.
아, 이렇게 또 역공격이?
진짜.
어, 그래요?
근데 저는 괜찮네요. 네. 저를 기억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프로그램에 나간 것부터 다 잊어버리신 거 아닙니까?
응. <laughs> 아, 제가 나갔었네요.
<laughs> 네. 제 옆자리에 앉으셨어요.
아, 진짜로요?
네.
아,
같이 질, 그 문제 맞추고 인형 가져가고 했는데.
아, 아, 그랬어요?
네, 그랬습니다.
하,
근데 기억이 나는데 저만 기억했네요. 슬프네요. 네, 오늘 너무
아, 아닙니다. 또 그때 우연히 또 지금의 인연이 만들어져가지고, 어?
<laughs> 그때 우연히 <laughs> 지금 인연이 네.
어? 앞으로 이제 또 필연으로 또 이어나가면 되는 거죠.
아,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태진입니다. 나미춘 씨 하차 인사도 안 하고 <laughs> 윤태진 씨한테.
오늘도 백구 눈썹이네?
어, 그래? 내가 말씀드렸는데. 놀려, 놀림당했다고 말했어.
누구한테? 분장하시는 분한테?
어, 엄청 웃으셨어. 그날 그랬나? 그러시던데. 근데 다, 다 어떤 눈썹이었는지 알 것 같대.
백구춘.
<laughs> 시골 강아지한테 이렇게 눈썹 까만색으로 그려준 그걸 했더니 빵 터지셨어.
음. 시골 댕댕이 느낌. 백구 눈썹 검색하면 나오는 게 많습니다. 이 느낌.
아니.
느낌이죠? 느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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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느낌. 언제 셀카 찍었냐고. 방금 거 다시 한번 해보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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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뭐, 뭐.
나미춘 초상화.
오늘은 제가 인사드릴게요. 야한 밤 되세요.